반갑습니다. 이제 유형 11번 대소관계인데 이 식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대소관계를 판단하면 됩니다. 그때 정리할 때는 항상 로그의 성질, 연산의 성질과 밑변환 공식을 적절히 사용하면 됩니다. 능숙능란하게. 오케이, 보겠습니다. 지금 A라는 놈이 우리 친구들, 그렇지, 11 로그 11의 3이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그렇지 우리 친구들, 봐봐, 둘이 자리 바꿀 수 있다고 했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3의 로그 11의 11이니까 이놈이 1이지. 바로 답은 A는 3이 되겠어. 됐죠 우리 친구들? 두 번째 B를 보겠습니다. B는 로그 2의 4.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로그 5의 125. 항상 밑을 잘 보라고 했잖아. 밑이 2지. 그럼 이놈이 거듭제곱꼴이잖아. 2의 제곱. 그렇죠 우리 친구들? 밑이 5죠. 이놈 5의 거듭제곱꼴이지. 그 다음에 5의 3승이잖아. 그렇지? 그럼 사라지고 2만 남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사라지고 뭐가 남아? 3이 남죠. B는 2분의 3이 되겠어. 됐습니까? 이제 C를 볼게요 우리 친구들. 로그 3에 63 마이너스 로그 3에 7. 그럼 밑이 같으니까 로그의 뺄셈은 진수끼리 나눠주는 거지. 그럼 63 나누기 7은 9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9는 우리 친구들 3의 제곱이지 우리 친구들. 그럼 사라지면 얼마가 되니? 2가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누가 가장 큰 놈이니 우리 친구들? 그렇지. A가 가장 큰 놈이고, 그렇지. 누가 가장 작은 놈이야? B가 가장 작은 놈이지 우리 친구들. 답은 BCA 2번이 되겠어 우리 친구들. 뭐 별 어려움은 없어. 로그의 연산의 성질과 밑변환 공식. 여기 밑변환은 안 나왔네. 항상 밑을 잘 봐, 밑을. 됐습니까? 예. 11번 계속해서 같은 유형이죠 우리 친구들. 이 ABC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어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A는 지금 우리 친구들 3에 로그 3에 12 마이너스 로그 3에 6이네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는 밑에 지수 이것부터 정리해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이놈을 정리하면 밑이 같으니까 우리 친구들 로그의 뺄셈은 진수끼리 나누기지. 그렇지? 그럼 로그 3에 2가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하면 3에 로그 3에 2니까 12 나누기 6은 2. 그럼 또 둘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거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2에 로그 3에 3이니까 그렇지? 밑과 진수 같으니까 1이지. 그래서 A는 2가 되겠어. 됐습니까? 이 밑이 잘 보이죠 우리 친구들? 예. 자, B를 보겠습니다. B는 로그 5에 25 마이너스 로그 5에 125분의 1. 밑을 잘 보라고 했잖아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밑이 5 같죠 우리 친구들. 그럼 로그의 뺄셈은 진수끼리 나누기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그러면 로그 5에 그렇지? 그럼 25 그렇지? 역수를 곱하면 되지 나누기니까. 그럼 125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나누기 125분의 1인데 역수 곱하기로. 그럼 25는 5의 제곱이지 우리 친구들. 125는 5의 3승이니까 우리 친구들. 이놈은 로그 5의 밑이 같았을 때 지수끼리 합이니까 5의 3승이죠. 5의 2 더하기 3이니까 5의 5승. 그렇죠? 사라지니까 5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럼 B는 5가 되겠어. 자, C를 보자 우리 친구들. C는 로그 2에 그렇지. 로그 4에 로그 8 6 64. 그럼 항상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하라고 했었지. 그럼 먼저 이걸 정리하자 우리 친구들. 64는 8의 제곱이죠 우리 친구들. 그럼 사라져서 이 값은 2가 되겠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또 이놈을 정리하자. 이놈은 로그 4의 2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4는 뭐의 거듭제곱이지? 2의 거듭제곱이죠. 그렇죠? 그러면 지수의 밑에 지수는 역수로 가지. 2분의 1에 로그 2에 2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2분의 1이 나오지. 됐니? 그럼 정리할까 우리 친구들? 로그 2에 2분의 1이 나오는 거지 결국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2분의 1은 우리 친구 2의 마이너스 1승이죠 우리 친구들. 그럼 사라져서 이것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럼 가장 큰 놈이 누구니 우리 친구들? B가 가장 크지 우리 친구들. B가 가장 크고 가장 작은 놈은 C가 되겠어. 그래서 CAB, CAB가 어디니 우리 친구들? 4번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이 C 같은 건 안에서 차근차근 연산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 212번 문제 좀 브레이크 걸렸죠? 이 B 때문에. 그래 안 그래? 좀 브레이크 걸렸을 거야. 한번 같이 왜 브레이크가 걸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꼼꼼히 이해하고 그리고 마지막은 암기하자. 됐습니까? 예, 보겠습니다. 지금 세수, 그렇지? A부터 한번 정리해볼까? 로그 4의 A. 밑을 잘 봐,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로그 3의 9분의 1. A부터 정리하자, 우리 친구들. A부터. 그러면 4는 2의 거듭제곱이지, 그렇지? 그럼 밑에 지수는 역수 나가죠? 2분의 1로. 그렇지? 로그 2의 2는 1이지. 더하기. 이제 9는 3의 제곱이죠, 우리 친구들. 그럼 3, 3. 그렇지? 그럼 2로 나가는 거지, 그렇지? 그럼 이것도 2분의 1이 되겠어. 그래서 A 값은 넘버 1이 되겠네. 됐습니까? 자, B를 볼게요, 우리들. 보자, 로그 2의 3. 그렇지? 밑을 잘 봐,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로그 3의 2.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먼저 우리는 이걸 좀 이쁘게 고칠까? 그러면 이걸 둘이 자리 바꾸면 역수니까 로그 3의 2지. 이놈도 둘이 자리 바꾸면 로그 2의 3이죠. 어머나, 지금 밑이 다르지. 그래 안 그래? 여기서 스톱을 시켜놓자, 우리 친구들. 밑이 다르니까 계산할 수가 없죠. 여기서 끝난 거야. 자, 스톱하고. 그다음 C를 보겠습니다. C를 보면 3에 그렇죠? 1 마이너스 로그 3이 1 마이너스 로그 3이. 그럼 우리는 항상 항을 두 개면 하나로 줄여주고 싶지. 그렇지? 1은 뭐야 우리 친구들? 로그 3의 3이잖아. 그렇지?
됐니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로그 3에 2니까 나눠주는 거지. 그렇지? 그럼 이놈은 로그 3에 2분의 3이 되겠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여기다 적어볼까 우리 친구들? 3, 3에 지수가 로그 3에 2분의 3. 항이 두 개니까 우리 친구들 항을 하나로 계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1이니까 밑을 3으로 하는 1은 로그 3의 3이지. 그게 포인트였어. 연습 많이 했잖아. 그럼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것은 2분의 3에 로그 3에 3이니까 없어지고 그래서 2분의 3이 되지. 빨간색으로 할까? 그래. 2분의 3. 그러면 이놈이 문제네. 이놈이 문제야. 그러면 보자 우리 친구들. 둘이 지금 역수관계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리고 봐봐. 로그 3의 2도 양수, 로그 3의 2도 양수, 그다음 로그 2의 3도 양수잖아. 근데 둘이 역수관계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뭘 사용한다? 산술기하평균 사용하면 되지. 산술기하평균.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산술이 두 수의 합. 그러면 이놈은 그렇지 2 루트 두 수의 곱이지. 그렇지? 로그 3의 2의 곱에 로그 2의 3이잖아. 근데 두 수가 역수관계지. 그래서 이게 몇이 돼? 1이 되죠. 그렇죠. 그럼 2가 되지. 그럼 2가 됐어요. 이 등호가 성립할 때는 뭐야? 두 수가 서로 같을 때죠. 근데 두 수가 서로 같아 달라. 다르니까 등호는 성립하지 않지 우리 친구들. 됐니? 이게 이 값을 아무리 못해도 2자 얼마 얼마 2보다는 크다는 거야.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2보다는 얼마 얼마 더 크다는 거야. 최소한. 됐니 우리 친구들? 그래서 가장 큰 값은 B가 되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A가 가장 작겠어. 두 수의 역수관계인데 합이다. 그럼 산술 기하평균이 빡 떠올라야지. 로그 3의 2의 역수는 로그 2의 3이잖아. 됐습니까? 그래서 이 B를 눈여겨봐야 돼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답은 B, C, A니까 몇 번이니 우리 친구들? 2번이 되겠어. 212번에 B를 좀 꼼꼼하게 봐줘. 밑이 다르니까 더 이상 계산할 수 없어. 근데 둘이 역수관계야. 그럼 산술 기하평균 로그 3의 2도 양수, 로그 2의 3도 양수니까 산술 기하평균 두 수의 합은 2 루트 두 수의 곱 역수관계 1이 되잖아. 그렇지? 근데 등호가 성립할 때는 우리 친구들 두 수가 서로 같을 때지. 근데 서로 다르잖아. 로그 3의 2와 로그 2의 3은 값이 다를 거 아니야. 그렇죠? 등호는 성립하지 않지. 최소한 이놈은 2. 얼마 얼마 또 뭐 3. 4. 5. 2보다는 크다는 거야. 됐습니까? 예.